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고객님 황 같은 주말, 네, 이렇게 멀리 오셨는데 우리 고객님이 저를 처음 아시게 된 게 어떻게 아시게 됐을까요?
네네. 저 페이스북 보고 알았어.
그때가 몇 년 전이죠?
5년 전이요.
그렇죠. 그때 당시에 저를 잠깐 봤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때 당시에 뵙고 지금 한 5년 만에 뵙는 건데 변함없죠?
네.
<laughs> 이번에 그때는 차를 파셨잖아요. 그렇죠?
네.
이번에는 차를 또 구매하셨는데 이 차는 어떤 차죠, 고객님?
벤츠 E클래스 쿠페.
네, E350 쿠페인데 그토록 타고 싶어졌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제가 고객님 좀 말렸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왜냐면 연식이 좀 있는 차량이라서 우리 고객님이 나중에 혹시라도 부담되는 상황이 되실까 보다 제가 조금 말렸는데 우리 고객님이 예, 또 강력히 원하셔가지고 가장 가성비가 괜찮은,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가 괜찮은 차를 찾았어요. 그래서 제가 두 대를 안내드렸어요. 그렇죠? 얘를.
네네. 네.
근데 이 차량을 고객님 원하셔서 같이 와서 봤어요, 실제로.
네.
상태 솔직히 객관적으로 그냥 평가해 주셔야 돼요. 네, 어떻던가요, 상태가?
아, 너무, 너무 저는 만족스러워요.
네, 그리고 실내외관부터 시작해서 작동 상태 이상 없는 거 이상 없고, 그리고 또 엔진 상태 정말 좋죠.
네. 네네.
네, 미션 튀는 증상 전혀 없고, 연식이 이 차가 11년 말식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원래는 이 가격이 보통 몇 년식들이죠?
2012년, 3년?
이 차를 저희가 팔렸던 가격이잖아요. 저희가 살려고 했던 가격 내에 연식대들이 다들 9년, 10년씩, 대부분 10년씩대를 다 주를 이루고 있잖아요.
네. 아, 네, 네네네.
네, 그걸 여쭤본 거예요. 근데 얘는 11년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얘는 완전 무사고고 성능 검사도 all A 나온 차량이에요.
네.
저희가 같이 엔진을 열어보고 다 봤지만 어떻던가요?
아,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죠? 네, 너무 깨끗하고 수리도 잘 되어 있고 키도 두 개 다 보관되어 있고 매뉴얼도 그대로 박스책, 네, 그대로 비닐도 안 뜯고 다 그대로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주행감도 흠잡을 거 없었고요. 차량 어찌됐든 이제 고객님의 소중한 애마가 됐습니다. 네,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네. 네. 네.
그리고 공사 꼭 칠해주세요, 고객님.
네.
<laughs> 자, 영상은, 그리고 기존에 타시던 차량도 제가 매입을 해드렸어요. 그냥 소쿨하게 매입해드렸는데, 네, 보통 비교해보시니까 아시겠죠?
네.
네, 차량을 살 때도 잘 하셔야 되고, 네, 팔 때도 잘 하셔야 됩니다. 영상 제가 한번 받아서 이제 촬영해볼게요. 그대로 끄지 말고 주세요. 옆에 고객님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네, E클래스 E350 쿠페입니다. 연식은 11년 12월 30일, 네, 완전 말식이고요. 성능검사 all A 완전 무사고를 받은 차량입니다. 보통은 이 차량 정도의 이제 이 쿠페들은 제가 이제 간혹 출고를 하는데, 상태들이 엔진 상태도 그렇고 이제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느껴져요. 왜냐면 수리를 최대한 아끼기 때문에 그래요. 수리비들을 최대한 안 쓰시려고 하다 보니까 이전 차주분들이. 근데 이 차는 아낌없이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이전 차주분이 너무 관리 잘해놨고요. 정말 조용하고 떨림 하나 없이 같이 시운전도 하고 꼼꼼히 보고 다 했지만 내외관뿐만 아니라 네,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지금 먼지는 살짝 앉아 있어요. 네, 먼지만 나중에 세차해 주시면 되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 브레이크 라인 상태도 좋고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습니다. 실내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타이어도 미쉐린으로 다 바꿔놨고요. 엔진 오일도 파켈로만 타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정말 깨끗하죠? 자, 그리고 실내 한번 비춰볼게요. 네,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보통 운전석 시트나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통 이쪽이 사이드가 많이 해져요. 네, 근데 해진 거 전혀 없고 뒷시트도 깔끔하고 맞춤 매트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번 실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주행거리는 13만 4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이제 고객님이 이제 가셔서 기본 점검을 한번 싹 한번 봐주실 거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 더 멋진 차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키도 지금 보시면 커버까지 이렇게 다 씌워둔 거 커버 깨끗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스페어 키도 네, 커버 다 씌워서 아주 깔끔하게 쓰셨더라고요, 예전 차주분이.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색바램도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뭐 옵션 같은 경우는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네, 뭐 기본 똑같은 옵션들이기 때문에 보통 특이한 걸로 알려드리자면 쿠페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걸 누르면, 자, 이걸 누르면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실내에 탔어요. 그리고
중에서 전남이 36.77%.
아, 눌려있네요. 죄송해요. 이걸 누르면 여기 안에 이제 안전벨트가 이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좀 힘들어요. 근데 쭉 빼주면서 안전벨트를 네, 빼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안전벨트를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네, 사람들이 이거 또 가끔 고객들이 많이 물어보셔갖고 네, 제가 좀 알려드렸고요. 보통 수입차들은 제가 출고해도 리뷰 영상을 잘 안 올리는 게 고가의 영상들은, 고가의 차량들은 네, 조금 제가 자꾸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 버리면 저를 가뜩이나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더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그래서 제가 지금 타는 차들은 좀 고가의 차량이지만 직접 절대 고객들을 네, 마티즈를 사러 오신 고객이든 비싼 고가의 수입차를 사러 오신 고객이든 절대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네, 놀러 오듯이 상담 오십시오. 그리고 매뉴얼도 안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비닐까지 다 씌워져서 그대로 다 구성품은 빠진 거 없고요. 시동에 걸려있는데도 지금 떨림 하나 없고 굉장히 이 정도 연식에 이렇게 정숙해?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관리 상태야? 놀랄만 합니다. 충분히요. 담배 냄새 전혀 없고요. 필러도 상처 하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유격 하나 없고요. 미션도 고RPM 테스트 많이 해봤지만 튀는 증상 전혀 없습니다. 기름도 반이나 있네요.
이제 기분 좋게 보내드릴 거예요. 친형분도 이렇게 우리 고객님 덕분에 친형분도 뵀었는데, 예, 반가웠고요. 예, 두 분 즐거운 시간이었고 즐거운 상담이었습니다. 만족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예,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 이 쿱, 이 연식의 이 쿱은, 네, 제가 아마도 영상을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늘 이렇게 추천을, 연식이 지난 수입차들은 추천을 드린 편이 아닌데, 우리 고객님이 너무 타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최저 예상이지만 이 차 값의 8분의 1 값입니다. 신차 값에. 그러지만, 네, 절대 상태는 8분의 1이 아닌, 네, 차량으로 잘 출고해드렸습니다. 늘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